잼.
도시숲 면적을 늘리기 위해 세계 최초의 수직숲 빌딩이 세워진 곳은 중국 상하이, 이탈리아 밀라노, 호주 캔버라, 브라질 상파울로. 저는 살짝 어렵거든요. 난이도가 조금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, 자, 도시숲 면적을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세계 최초입니다. 수직숲 빌딩 세워진 곳이 있거든요. 이곳은요, 바로 이탈리아 밀라노가 정답입니다. 자, 2014년 이탈리아 밀라노에는요, 900그루의 나무와 또 2만 개의 식물로 뒤덮인 세계 최초의 수직숲 빌딩이 지어졌는데요. 이후 이 건축가는 중국에서도 수직숲 도시짓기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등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려는 이 다양한 노력에 또 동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